이번에는 더불어민주당 고양시을 출마한 한준호 후보가 신천지 단체와의 연루 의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제 신천지 위장단체 중에 청년생각이라고 있다고 하는데요. 여기서 하는 이제 스터디룸이자 뭐 카페인 안다미로에서 한준호 후보가 강연을 했다고 합니다. 안다미로 같은 경우는 신천지 피해자들 사이에서 나름 유명한 신천지 위장 카페인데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, 여기서 이 청년생각의 서울지부 대표랑 같이 이제 또 5개월 동안 팟캐스트를 진행을 했다고 하죠. 근데 이제 출마를 앞두고 이제 삭제했다라고 하는데, 제가 이제 사진을 또 이제 입수를 했어요. 사진을 보시면은 이제 한준호 후보가 뒤에서 엄지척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그 전국일 대표, 그 청년생각 서울 마포지부 전국일 대표가 이렇게 있고, 그리고 또 왼쪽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 사람들이 이제 신천지 시몬지파 화정에 있는 청년들이라는 거죠. 청년들이 이제 뭐 이제 배를 보면 청년 같진 않은데, 아무튼 그 시몬지파에 속해 있는 전국일, 그리고 윤모 씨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혹시 몰라서 이제 뭐 얼굴에 모자이크 처리, 블러 처리를 좀 하긴 했는데, 원본 사진 뭐 제가 갖고 있으니까요. 아무튼 그렇고, 자, 제가 조금 이제 한준호 후보 측에 조금 아쉬운 거는 이 관련돼서 좀 해명을 해달라 이런 요청들이 있었는데, 기자들도 물어보고 했겠죠. 그런데 뭐 무대응하겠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인데, 한준호 후보가 이 청년생각이라는 단체가 신천지 단체다라고 인지를 하고 들어갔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신천지에서도 자기네들이 신천지다, 청년생각에서도 자기들이 신천지다라고 밝히진 않았겠죠. 밝히진 않고 그냥 이제 청년들을 위한 거니까 나와서 강연도 해주시고 같이 좀 팟캐스트도 진행합시다 이렇게 해서 된 것 같은데, 뭐 이럴 가능성이 높긴 한데 뭐 정확히는 더 알아봐야 하겠죠. 우선 이러한 건에 대해서 이렇게 좀 언론 보도로 나온 사실들에 대해서 한준호 후보 측의 좀 해명, 답변이 필요한 상황입니다. 신천지 관련 의혹이 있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좀 해명, 답변을 좀 요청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네, 후보자 검증을 위한 부분이니까 좀 협조하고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. 더 유익한 자료들 보시려면은 그 채널 구독해 주시고 영상에 좋아요 해주시고 더 많은 재생 목록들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